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가 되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요즘은 등산 스틱이 Z폴이 대세인데 Z폴이 130, 최장이 130cm 밖에 안 나와서 키가 크신 분들은 사용하기에 조금 불편한 경향이 있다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등산 스틱 만드는 회사에서는 130cm 까지 밖에 만들지 않으니까 선택의 폭이 그리 넓지를 않다 하는 현실이고, 그래서 지금 기존 일자 스틱으로 이렇게 출시되어 나오는 건데, 이렇게 세트로 되고 레키 스틱인데 마카루 라이트 AS입니다. 포장을 벗기면 이렇게 나오고, 마카루 라이트 AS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접었는 길이는 67cm가 나오고 폈을 때는 135까지 나온다 하는 겁니다. 해체를 하면은 이렇게 해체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 길이가 67cm고 최장이 135cm 이렇게 나오죠. 135까지 나오도록 이렇게 출시되어 있고 5cm가 좀 더 길어졌다 하는 거죠. 이렇게 잠금 방식은 스피드 락 방식이고 아래 위로 되어 있고 anti-shock이 들어있는 모델입니다. 촉 부분에 anti-shock이 들어있고 12mm, 14mm, 16mm 대를 사용해가 있고 무게가 258g이 나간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키가 크신 분들은 선택의 폭이 많이 없기 때문에 길이에서 이제 130cm 이상 나오는 걸 찾으려고 하면 이런 스틱밖에 없고, 신형으로 4월 달에 신형으로 새로 개선된 제품으로 그립은 아르곤 그립을 채택되어 있습니다. 이 아르곤 그립은 공기가 순환되도록 이 부분에 투명으로 되어 있어 공기가 순환되도록 이렇게 비워놨습니다. 이렇게 그립감도 아르곤 그립으로 바뀌면서 이 그립이 8도가 휘어져가 있습니다. 8도가 그냥 보기는 일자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는 8도가 휘어져가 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아르곤 그립은 스트랩 끈 조정이 아르곤 그립으로 바뀌면서 더 편리하게 두 개를 그냥 당기면은 결합이 해체가 되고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결합이 되는 형태고, 기존 있던 모델들은 이렇게 한 끈을 당기고 한 끈을 늘어야 된다 하는데, 지금 아무개나 두 끈을 당기면은 해체가 되고 아무개나 두 끈 당기면 결합이 되는데, 해체를 한 상태로 끈 조정은 한 가닥짜리 이걸 쭉 당기면은 줄었다 늘었다 한 다음에 본인 손을 넣었을 때 밑에서 이렇게 넣었을 때 감싸서 요렇게 요 정도 잡히는 게 최적의 스트랩 끈 조정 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끈을 헤드 부분을 잡을 때는 놓치지 않을 정도만 꽉 잡고 이래 다니면 힘드니까 놓치지 않을 정도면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잡고 다니고, 미는 거는 끈 힘으로 밀고 가는 거다. 손을 꽉 잡을 필요는 없다. 그냥 끈 힘으로 밀고 가고 안 놓칠 정도면 손은 걸쳐가 있으면 된다. 이렇게 꽉 잡아서는 힘이 많이 든다. 그러니까 끈을 잘 활용을 하면은 스틱 사용법이 아주 편리하다 하는 겁니다. 알루미늄 합금 제품으로 67에 135까지 나오는 스피드 락 레버를 적용된 마카루 라이트 AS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카루 라이트 AS. 이쪽에도 뭐 적혀가 있는데요. 이 정품 확인은 여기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고, 가격은 두 개 한 세트로 19만 8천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실판매 가격은 레키 본사 정책상 15만 8,400원에 고객님들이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물론 일반 매장에 가면은 무시하고 그냥 19만 8천원에서 자기들 의미대로 뭐 18만, 17만 이렇게 받는 때도 있겠지만, 정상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15만 8,400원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스피드 락 레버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좋은데 맨 하단에 레버가 들어가 있는 거는 저는 별로 선호하지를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산행을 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스틱을 잡고 왔다 갔다 할 때 이 부분이 풀 같은 데 대어서 뒤에서 잡아 당기는 경향이 생깁니다. 풀에 자꾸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하면서 여기를 신경을 써야 된다 하는 거죠. 물론 등산로로 딱 발전되고 풀이 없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은 풀이 우거진 곳을 갈 때는 이 부분이 풀에 걸려서 자꾸 당기는 기분이 생기죠. 우리는 스틱은 앞으로 갈라 하고 풀은 여기 걸려서 있으니까 당기는 느낌이 들겠죠. 그러니까 조금 불편한 경향도 있다 하는 겁니다. 이 부분 상단까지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크게 느끼지를 않지만은 하단 부분은 제가 원하는 건 다이얼식. 다이얼식이란 말은 이 레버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돌려서 이렇게 잠그는 방식을 다이얼식이라 합니다. 저는 그걸 더 선호합니다. 더 편리하고. 근데 일반인들은 이제 다이얼식이 불량이 많이 난다, 잠그기가 너무 힘든다, 이래서 요 스피드락 레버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곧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되고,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쭉 나열되어 있으니까 보고 하나하나 찍어서 구매하시면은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 채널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